어, 오늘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한 주도 어, 예수가 내 삶 속에서 예수가 될 수 있다면 어, 우리는 반드시 어, 모든 문제에서부터 우리는 자유할 수 있을 겁니다. 예수, 예수님의 속에 들어있는 그 엄청난 능력이 여러분을 어, 끌어가기 때문일 겁니다. 어, 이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 열네 편의 이 성전에 올리는 시들을 쭉 보면서 어, 오늘 아침에 우리가 이 보았던 백삼십일 편은 다윗이 지금의 성전에 올린 시지만 어, 하나님을 바라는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 평안이 어, 주실 것을 노래하고 있어요. 그런 반면에 백삼십이 편은 어, 하나님의 전과 어, 다윗의 집을 위한 그런 기도죠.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이 백삼십이 편에서 다윗이 하나님 전을 건축하려고 했지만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 과정에서 어, 하나님 앞에 지금 이제 올려지는 그런 모습들을 어, 시로 좀 정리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백삼십삼 편의 시는 어, 형제들 간에 연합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 연합에 대한 그 아름다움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런 어떤 어, 쭉 말씀을 잠시 보면서 음, 백삼십사 편에 와서는 어, 뭘 이야기합니까? 여호와의 송축에 대한 송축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다음에 노래, 노래하는 걸 지금 송축인데 그에 대한 권면과 축복에 대한 그런 말씀의 내용이거든요. 어, 우리가 이, 이 사실 시편 어, 백이십 편에서 백삼십 편까지의 예, 성경에 올리는 찬양시의 결론이 결정적인 것은요, 제일 짧아 보여도 어, 백삼십사 편입니다. 성경 굳이 길다고 한 게 아니고 백삼십사 편이 이 열두 편의 시에 어, 열네 편의 시의 결론적 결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런 백삼십일 편은 어, 여러분 우리가 보면 그 다윗의 시인데 어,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고 내가 큰 일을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랬거든요. 지금 어, 다윗이 위대함이 여러분 무엇일까요? 왜 다윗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다윗의 삶이 위대할까 하는 거죠. 다윗은요, 어, 교만하지 않았다는 거죠. 교만. 아, 다윗도 뭐 교만해가지고 뭐 인구도 계수하고 뭐 우리 아내도 범하고 그랬는데요. 아니요. 다윗이 하나님이 교만하지 않았다고 하는 이야기는 어, 누가 와서 당신의 잘못을 지적하면 그대로 수용하고 해결. 사람들은요, 자기 단점, 자기 부족을 지적하면요, 회개는 그냥 덤빕니다. 다윗은, 다윗 삶에는 그게 없어요. 그래서 다윗이 어, 골리앗을 죽이고 어, 사울은 천천히 다윗은 만만해 그럴 때 다윗은 겸손했습니다. 또 다윗이 실수해가지고 왕이 돼가지고 어, 우리의 아내를 차지하기 위해서 우리아를 죽이는 이런 엄청난 사건. 어찌 보면 왕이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겠죠. 분명히 다윗은 교만했기 때문에 그랬겠죠. 그러나 그 결론의 모습은 어때요? 나단 선지자가 와서 책망할 때 그대로 꼬꾸라져서 회개합니다. 또 여러분, 우리가 다윗의 삶 속에 크게 실수는 두 가지거든요. 우리 안에 범한 거 하나, 또 하나는 왕, 나라가 번성하고 그 다음에 영토가 넓어지니까 자기가 좀 얼마나 대단한지 인구를 계수하는 것, 그 문제 하나. 어쩌면 그 교만이죠. 엄청 교만이죠. 그죠? 아, 내 땅이 얼마나 넓은가. 그런데 어, 사람이 순간적으로 실수했지만 실수, 교만해가 실수했을 때요, 지적하면요, 전부 다 반항합니다. 이스라엘 역사들을 보세요. 전부 다. 그런데 다윗은 교만의 절정에 올랐던 모습들이 뭐냐면 인구 계수하는 거거든요. 그럼 쉽게 말해서 완전 교만이 끝까지 간 건데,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다윗을 딱 책망할 때 두말 안 하고 딱 까꾸러지는 거예요. 다른 왕들은 안 그래요. 야, 네가 뭔데 와서 이런 소리에서 막 덤비거든요. 그래서 이 백삼십일 편에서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했다. 교만, 교만을 넘어서 오만이 됩니다. 이 다윗이 지금 가지고 있는 이런 어떤 어, 축복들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 사람이 교만하면 그 다음에 오만해집니다.
다윗이 위대하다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한번 보면서 내 삶을 뒤돌아보셔야 돼요. 내가 교만한 사람인가, 오만한 사람인가. 얼마나 누가 나에게 기분 나쁜 소리 할 때, 듣기 싫은 소리 할 때 나는 어떤 행동을 취하고 있는가 하는 거죠. 어, 두 번째 백삼십이 편에서는 어, 지금 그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 이 백삼십이 편도요, <clears throat> 다윗이 지은 것이 아닌데 다윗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어, 다윗이 예루살렘 성전 건축을 결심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이 이 성전 건축을 할 수 없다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아들이 하는데, 그래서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은 어떤 이 말씀을 노래하고 있는가 하면, 예루살렘 성전 건축을 어, 결심했다가 어, 다윗이 그 성전 건축하지 못하지만 그 다윗의 뜨거운 열정 신앙, 신뢰들을 지금 이제 이야기하면서 그 다윗의 지난날 언약, 다윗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했던 그 언약들을 지금 이제 상기하는 거예요. 그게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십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은 다윗의 언약이 이제 실현될, 그죠? <clears throat> 그 터, 그게 뭐냐면 예루살렘 성전이, 다윗의 언약이 뭐예요? 예루살렘 성전 짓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언약이 실현될 그 터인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다시 말해서 시온을 향해서 축복을 그리고 회상하는 그런 어떤 말씀들이 백삼십이 편의 전체 말씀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백삼십사 편은, 백삼십사, 아, 백삼십삼 편은, 어, 어떤 말씀인가요? 이게 연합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하는 부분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에 올리는 시들을 보면 계속 등장하는 단어가 하나 공통적인 게 있습니다. 시온이라는 단어. 시온이 뭘까요? 예루살렘 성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아침에는 백삼십사 편의 말씀을 잠시 묵상하려고 그래요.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이랬어요. 근데 이 백삼십사 편이 짤막하지만 이 찬양시의 전체 결론 부분이에요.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그러니까 여호와의 모든 종이라고 하면 쉽게 말하면 오늘날 구원받은 우리를 다 해당돼 우리 이야기하지만 이 배경 속으로 들어가 보면 누가 여호와의 종이죠? 제사장, 레위인들, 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레위기를 보면 어, 무엇을 알 수 있는가 하면 성전에서 일을 맡아 하는 어, 사람들이 나옵니다. 예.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예. 우리가 그 성전에 예, 성전의 등대를 관리하는 걸 보면 밤에도 기름을 채워줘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심지도 갈아줘야 되고 다른 사람은 자도 그걸 못해요. 여러분 그 성전에 잘 등대를 보면요, 기름, 기름, 그 등대가 기름통이 이리 크지 않습니다. 기름통이 조그만해요. 그러니까 기름이 금방 닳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 잠올만 하면 가서 깨서 기름 부어야 돼요. 쉽게 말해 잠을 못 자는 거죠. 밤새도. 다른 사람은 다 자도 성전에 수종드는 자들은 잘 수가 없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어, 바로 그걸 이야기하는 그래서 다시 말해 일을 맡은 자들이 구할 것은 무엇일까요? 지속적인 변함없는 꾸준한 충성. 그래서 이게 우리 단순히 여호와의 성전에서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만 어, 그 일을 하나님의 성소, 성소의 일을 맡은 자들이 구할 것은 뭐예요? 변함없는 충성이에요. 다른 게 없어요. 등잔대 불이 꺼지지 않으려면 끊임없이 가서 기름 넣는 수밖에 없고 심지 정리해 주는 것밖에 없잖아요. 내 마음에 들고 안 먹으면 나중 문제고. 변함없는 충성이에요. 그 다음에 어떤 내 아닌 다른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려고 짐승을 가져오면 그 가서 각도 잡아주고 각도 해주고 번에 태우고 하는 전부 다 레위인들이 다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여호와의 종이랄 때 아침 저녁 여러분 상번제를 드렸다. 상번제. 상번제가 뭐냐? 감사제사. 아침에 짐승 한 마리 잡아드리고 저녁에 한 마리 잡아드리고. 여러분 그게 쉬운 일이 아니라니까요. 우리는 아침 저녁 나와서 기도만 해도 뭐 죽겠다 하는 판인데, 여러분 아침 뭐 비둘기 한 마리 잡는 것도 아니고 아침에 양 한 마리 잡고 저녁에 양 한 마리 잡고 해보세요. 이게 보통 일인가요? 한두 번은 재미있겠죠, 그죠? 한두 번은. 이 여호와의 종들이 하는 일이 아침에 상번제 드리는 일이고 끊임없이 스물네 시간 성소 안에 있는 등불 관리하는 거예요.
신뢰가 없죠. 그래서 여기 우리는 단순하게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는 말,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송축한다는 말. 원어적으로 보면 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분명히 모든 은혜가 아니에요. 제한적인 은혜예요. 우리는 그만 예수를 믿으니까 하나님의 모든 은혜라고 생각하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는 철저하게 제한 은혜예요. 제한적이란 말이에요. 누구나 구원받아요? 누구나 구원 못 받아요. 예수 믿는 사람만 구원받아요. 그러니까 누구나 축복받아요? 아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만 축복받아요. 우리는 쉽게 막 모든 것이 뭐 하나님, 하나님은 은혜로시고 자비로시고 모든 것 다 준다. 아니에요. 하나님은 철저하게 어, 하나님 은혜가 제한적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뭐 내가 볼 때는 뭐 모든 은혜 같지만 그 제한 안에 들어가지 않을 때는 하나님은 절대로 하나님 당신의 은혜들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백삼십사 편을 보면 어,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 여호와를 송축하라 했잖아요. 지금 이 백삼십사 편은 어떤 시장인가 하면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이제 그 먼 길 약 팔백 킬로미터입니다. 팔백 킬로미터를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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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제 예루살렘에 도착하는 거예요. 그 배경이 깔고 있는 말씀이에요. 이제 그들이 도착해서 예루살렘 도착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지금 현재 나아갈 때, 예. 그리고 그 성전에서 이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노래하는 거예요. 여러분 감격이 어떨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난날 포로 생활을 이제 다 끝냈다 치더라도 여러분 고향 돌아갔다 생각해요. 팔백 킬로미터를 그래서 내가 고향에 도착했을 때 그 감격함이 어떨까요? 뭐 버스 타고 팔백 킬로미터 와도도 감격스러울 건데 그 감격 속에서 지금 현재 배경이 그거란 말이에요. 배경이 바벨론의 칠십 년의 포로생활을 마치고 이제 또 그리던 조국 예루살렘 성전에 도착해서 하나님 앞에 지금 현재 이제 지금 순례자의 길을 어, 마치고 하나님 앞에 나왔었던 그 사람들의 배경이 지금 이 백삼십사 편의 배경이에요. 별거 아닌가 길이 적어난가도 그 감격은, 그 기쁨은 표현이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러분, 이때 송축이 여호와를 송축하라 되어 있지만 그, 그 감격과 그 기쁨과 그 어떻게 표현될까 생각해 보세요. 아마 우리나라를 친다면 일제 삼십 년 식민지 받고 쫙 대한민국 독립만세하다가 잡혀 죽고 하다가 팔월 해방이 됐어요. 그때 사람들이 뛰쳐나와서 독립만세하고 그 조국이 해방된 기쁨을 감격하는 것이 어떤 기분일까요? 그 사람들. 우리는 안 해봐서 몰라요. 그죠? 그 기분이 어떨까요? 말이에요. 아멘 울고 막 난리 났을 거예요. 그처럼 지금 이 백삼십사 편의 배경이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나라 잃고 타국 땅에 잡혀가가지고 지난 칠십 년 동안 뭐 죽은 사람도 있었고 돌아온 사람도 있었고, 그런 와중에서 이제 해방이 돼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루 팔백 킬로미터를 걸으려고 하면 시간이 얼마나 걸리겠나 생각해보세요. 우리나라가 부산서 서울까지 걸어가면 한양천리라 해서 십오 일이 걸린다 했어요. 한, 한 사백오십 킬로미터 되거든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그러면 팔백 킬로미터면 평양보다 더 멀잖아요. 그 가, 그들이 그렇게 도착해서 지금 하나님께 감격하고 있는 그 송축한단 말은, 송축한단 말은 기도와 찬양을 송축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성소를 향하여, 그죠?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러니까 여러분, 손을 들었다는 것도 기도의 의미 있지만, 어, 정말로 뭐예요? 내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지금의 이제 이 고백인 거예요. 송축이란 말은 하나님 무릎 꿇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라 그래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이 시온은 어, 예루살렘 성전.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어디에서 복을 준다고요? 시온에서. 시온은 말하지만 교회에서 복을 주신다. 그러니까 시온이라는 곳이 어떤 곳이냐? 교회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어, 복 중에 복 중에 제일 큰 복은 뭐예요? 내가 구원받은 거죠. 쉽게 말하면 영혼이 구원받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혼의 구원의 축복도 어때요? 철저하게 제한적이잖아요. 아무나, 아무나 받는 거 아니에요. 분명히 조건이 있어요. 하나님의 축복은 잘 보세요. 철저하게 조건이 있어요. 예수 믿으면 구원이지 아무나 구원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신명기나 레위기를 쭉 가보면 세상의 물질의 축복도요, 하나님은 철저하게 조건이 있어요. 그렇죠? 내 말을 듣고 지키는 자에게 라고 하는 그 단서를 달고 있어요. 교회 열심히 나오는 자에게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 자에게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예수라고 하는 통로라고 하는 제한을 딱 설정해놨고, 그 다음에 세상적인 어떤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런 어떤 물질적인 복은 반드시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라고 딱 틀을 박아놨단 말이에요. 그 안에 들어가면 그것이 저절로 오는 거죠. 그래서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어떻게 한다고요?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가 이 모든 걸 지은 줄 우리는 고백하고 알아요. 그럴지라도 복은 어디서 본다고요? 시온에서 본다. 영적인 시온은 어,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우리가 육적인 구원의 어떤 우리가 뭐 건강해지고 물질을 복을 받고 하는 육적인 어떤 이 시온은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예요. 그게 내게 복 주실 것이다. 오늘 우리가 이 성경을 올리는 열네 편의 시들을 쭉 보면서 어, 겹치고 겹치고 어떤 건 앞뒤가 바뀌면서 계속 겹치는 말씀드리지만 결론이 뭐냐 할 때, 결론이 뭐냐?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살 수 있는 답은요, 성소입니다. 여기 성소란 말은 지금 이제 크게 말하면 성막이고, 좁게 말하면 지성소와 성소가 나오는데, 지성소라는 단어를 잘 안 써요. 하나님이 임재하셨다 할 때는 그, 그, 그럴 때는 지성소를 이야기하는 거고, 그다음에 하나님이 계신 곳이랄 때는 성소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성소 안에 뭐가 있어요? 지성소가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성소라고 할 때 당연히 하나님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하게 어떤 부분을 나타날 때 내가 너와 거기서 만나고 이렇게 표현할 때는 지성소를 이야기하지만 통상적으로 모든 것을 보면 성소라고 표현합니다. 성소. 그러니까 성소를 향하여, 오늘 우리 말하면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게 지금 우리 신앙의 결론이에요. 그 안에 모든 사인이 다 들어있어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 거다. 다음에 성소에서 하나, 하나님께서, 얼마 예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다. 이런 의미죠. 자, 우리가 어, 살아가는 삶 속에서요, 어, 정말로 어, 최고의 삶의 클라이맥스는 뭘까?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 중에 나도 들어가는 거예요. 여호와의 모든 종. 그러면 우리는 모든 종 뭐요? 맡은 자에게 정말로 충성하는 자들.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자 하는 자들은 정말로 하나님을 송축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기도합시다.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열네 편의 성전에 올리는 찬양의 시들을 통해서 저들의 삶의 밑바탕을 보았습니다. 저들은 철저하게 지난날 고난이라고 하는 그 텃밭을 깔고 있습니다. 고난이 왜 왔을까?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무시하고 자신들이 주인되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징계로 저들에게 고난이라는 칠십 년의 역사가 저들에게 생겨난 겁니다. 그 과정에서 정말로 예배하고 싶었지만 예배할 수 없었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었지만 찬양할 수 없었던 지난날을 회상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하고 하나님께 경배하기를 원하는 저들의 간절한 믿음의 고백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여, 어쩌면 우리는 너무 자유롭게 예배를 볼 수 있다 보니까 예배의 소중함도 모르고 하나님의 감사도 모르고 산지 모릅니다. 저 북녘 땅에서는 예배 한번 떳떳하게 드려보고 싶은 것이었지만 그들의 믿는 자들의 소망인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하나님께 마음껏 기도할 수 있는 이 기회가 주어진 이것을 빼앗기지 않도록 정말로 내 삶 속에 하나님을 향하여 두 손 들고 찬양할 수 있는 신앙의 고백이 흘러넘치는 자들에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바라보면서 그 구원의 역사가 내 인생에 계속 계속 펼쳐가는 그런 은혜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복되고 거룩한 주일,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불편한 가운데서 예배하지만 오늘 또 하나님의 드려진 모든 예배 속에 성령의 임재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만지심이 있게 하시고 채워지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들이 우리 삶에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이 교회를 통해서 주의 영광 선포하게 하시고 오늘 이 아침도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구원의 역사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